오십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먼저 일 번입니다. 영 점 오오오오오 이렇게 가죠. 그럼 순환마디가 오가 되니까 영 점 오 땡이라고 표현한 것은 옳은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번 삼 점 영일일일일 이렇게 가죠. 그래서 일이 순환마디가 되니까 삼 점 영일 점 이렇게 써준 거 옳은 것이고요. 그 다음 삼 번 얘 조심해야 돼요. 자, 삼 번은 이 점 팔이팔이팔이팔이 이렇게 가는데 얘를 가끔 이팔이팔이팔이팔 이렇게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순환마디를 이렇게 딱 쓴 다음에 자, 얘처럼 이 점 팔 점 점 찍어주는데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얘 아닙니다. 자, 얘가 옳지 않은 것인데요. 왜냐면 아주 중요한 포인트 선생님이 한번 강조했었는데요. 순환소수를 표현할 때는 순환마디가 어디에 존재하냐면 소수점 아래 부분에 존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이팔이팔이 아니라 팔이팔이팔이 이렇게 봐줘야 됩니다. 그래서 얘를 바르게 적어보면 이 점 써주고 그 다음에 팔, 이가 반복돼요. 자, 팔, 이가 순환마디라서 이렇게 점을 찍어줘야 돼요. 자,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사 번은 영 점 삼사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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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고 그러면 순환마디가 삼사오가 되니까 이렇게 써주는 거 옳은 것이고요. 자, 또 여기서도 조심해야 될 거는 점을 다 찍으면 안 돼요. 자, 항상 처음과 끝에다가 영 점 삼사오 위에, 그러니까 처음과 끝에 이렇게 점을 찍어주면 옳은 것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오 번 사 점 이오삼오삼오삼 이렇게 가는데 자, 여기도 순환마디가 오삼이죠. 자, 사 점 이까지는 그대로 써주고 오삼 위에 점을 찍어줬으니까 오 번도 옳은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